여러분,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 고쳐 쓰는 거 아니다 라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람은 상대에게 어떤 말을 듣고 항상 변한대요. 어떤 면에서는 변하고 어떤 면에서는 변하지 않을 수 있대요. 어제의 못난 행동으로 인해 누군가에게 뼈아픈 한마디 들었다면 그 말로 인해 변하게 됩니다. 상대방을 나쁘다고 하고 내 잘못에 반성이 없다면 변하지 않을 수 있어요. 오히려 내 잘못에 반성이 없어 또 반복하게 되죠. 어제의 감정의 원인을 찾고 의견 대립의 원인을 찾아서 내일은 보다 나은 모습을 보여야 하지 않을까요? 서로에게 도움되기 위해 상대가 있어요. 과거의 실수, 잘못한 것도 그런 모순이 있으니 일깨우기 위해 상대가 있는 거예요. 고정관념의 꼬리표를 만들지 마세요. 새로운 아침은 새롭게 시작하기 위해서 자연이 주는 선물이에요. 과거나 고정관념으로 하루를 만들지 말고 어제보다 나은 오늘이 되면 좋겠어요. 새로운 눈으로 상대를 바라보고 존중하며 대할 때 나도 상대도 함께 발전할 수 있어요.